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곰손입니다. 만나서 반갑고.
오늘은 방탄소년단의 랩몬스터 캐릭터입니다. 이거는 전에 그려두었던 도안인데요. 오늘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뽑아봤어요. 먼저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요. 조심스럽게 잘라줍니다. 이 부분은 모자에 붙일 거예요. 여기 겉에 분홍 테두리가 있어서 자르실 때 디자인에 무리가 안 가게 자르실 수가 있어요. 조심조심 너무 빠르지도 않게 천천히 잘라줍니다. 요거는 제가 랩몬스터가 가방을 들고 다니면 이런 느낌으로 들고 다니면 귀엽겠다 해서 그려본 건데 끝에가 살짝 잘렸어요. 지금 시간이 약간 늦어가지고 졸린 상태에서 가위질을 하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약간 잘렸지 뭐예요. 그 잘린 부분을 조심스럽게 잘라주셔야 되고, 만약에 약간 분홍 테두리가 조금 잘렸다 그래도 당황하지 마시고 잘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꼬깔콘을 방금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꼬깔콘을 되게 좋아해요. 고래밥이랑 막 이런 좀 오래된 <laughs> 과자들? 좀 브랜드가 조금 좀 연세가 있으신 브랜드 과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꼬깔콘이 되게 여러 가지 맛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원래 기본 그 군 옥수수 맛, 아, 귀 자를 뻔해. 방에 있는 꼬깔콘이 달콤한 맛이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봤는데 어우, 뭔가 새로운 맛이었어요. 이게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뭔가 그 오묘한 그 자체랄까? 그런 맛이었어요. 그리고 요즘에 포카리에 꽂혀가지고 그 콜드컵이라고 빨대 달린 텀블러 있잖아요. 거기다가 막 엄청 포카리 따라가지고 이런 거 그림 작업할 때나 그럴 때 계속 쪽쪽 빨아먹고 있어요. <laughs> 짜잔! 다 잘랐어요. 차를 들고 나열을 해볼게요. 어디 보자. 얘가 본체고, 얘가 모자고, 그리고 얘가 머리카락이고, 그리고 옷이랑 가방, 그리고 옷띠랑 이거 머리, 모자띠. 이렇게 하면 애들이 이제 다 구성품이 완성이 된 거예요. 어? 뭔가 부족하다 했더니 이 머리띠를 안 잘랐네요. 여러분, 이런, 이런 깜빡, <laughs> 깜빡함 있을 수 있어요. 충분히. 어딨지? 내가 아까 잘랐나? 아니, 아닌데. 안 자른 것 같아. 어! 찾았다. 이 머리띠를 종종 까먹고 안 자를 때가 있어요.
여러분은 저처럼 까먹으시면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찾아서 다행이다. 여기 얇기 때문에 자를 때 되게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모양을 잘라줍니다. 이제 정말 다 준비가 됐어요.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먼저 헤어스타일. 아, 이게 풀이, 풀을 약간 말려주고요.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다시 풀칠을 해줄게요. 오, 풀이 아직 덜 말라가지고 움직이는데 자세를 고쳐 잡아주고 이것도 위에다가 맞춰줍니다. 자, 그 다음은 모자. 모자도 저거 헤어스타일 만든 것처럼 풀칠 위치에다가 풀칠을 해줄게요. 이제 풀이 <laughs> 옛날부터 쓰던 거라 어우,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새 거로 바꿔야 할 때가 온 것인가. 자, 이렇게 풀칠을 위치에다가 풀칠한 위치에다가 붙여주시고 위에도 똑같이 이렇게 풀칠을 해줄게요. 그리고 요 모자를 요렇게 씌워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옷이에요. 일단 요거를 본체에다가 옷을 이렇게 입혀주세요. 그 위치를 맞춰주시고 그리고 뒤를 돌려요. 그러면 요 끝에 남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런 부분에다가 풀칠을 해주셔야 돼요. 아, 근데 여기 너무 좁아가지고 잘 될까 모르겠네. 이렇게 끝부분에다 풀칠을 해주시고 이때 본체에다가 풀이 안 묻게 조심해 주셔야 되는데 저는 묻어버렸어요. 엄마야. <laughs> 디자인을, 옷 디자인을 할 때 여기 옆면을 조금 넓게 만들어가지고 본체에 풀이 안 묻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요 종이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이제 뒤를 돌려주시면 이렇게 자국이 그 자리가 이렇게 흰색으로 남잖아요. 요거를 또 잘라주시면 돼요. 말라라. 풀이 어느 정도 말랐으면 이렇게 잘라줄게요. 옷이 조금 헐렁헐렁해요. 뒤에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근데 이 본체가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면 다른 본체도 옷이 약간 크기 때문에 쏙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랩몬스터가 다 완성이 됐는데요. 곰손이 감히 방탄소년단을 건드려? 조금 무섭긴 하지만 어찌저찌 그려봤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자, 그러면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먼저 귀여운 랩몬스터예요. 옷을 입혀보겠습니다. 슈슈슈슈. 쭈준쭈준쭈준쭈 슉슉. 이렇게 옷을 입혀보았고요. 그리고 머리도 씌워줄게요. 보시면 여기 위에 표범 귀랑 표범 꼬리를 그렸어요. 옷도 약간 노란색이고요. 표범 컨셉의 랩몬스터예요. 모자도 이렇게 씌워줄게요.
진정한 패피는 자고로 모자를 약간 삐뚤게 쓰는 법. <laughs> 귀가 한쪽이 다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가방도 한 손에 들어줍니다. 짜잔! 완성됐어요. 여러분 아닐 것 같지만 방탄소년단 랩몬스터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표범 컨셉으로 그려봤는데요. 뭐 기회가 된다면 방탄소년단 무대 의상 같은 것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기도 해요. 그려가지고 다른 멤버들도 같이 짠하고 등장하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놀러와줘서 정말 고맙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뿅!